아, 여기는 고수님의 정원인데, 네, <laughs> 밖에 내놓으셔가지고 제가 한번 너무 예쁘네요. 사진을 한번 찍으러 왔어요. 까라솔이고, 아, 꽃이네. 완전 봄에는 꽃이 되네요. 이 아이는 동미인인가? 무슨 미인 같은데? 월미인인가? 핑크색으로 많이 변해 있네요. 원래 초록색이었던 걸로 아는데. 방울복랑, 방울복랑 안에 새로운 <laughs> 잎들이 두 개씩, 쌍떡잎 식물이니까 두 개씩 이렇게 방울방울. 제 것도 예뻐지겠죠. 제 거는 아직 못난이라 가지고. 이 아이는 비치후리대. 비치후리대가 연꽃같이 보이네요. 어, 이 아이는, 이 아이가 동미인인 것 같아요. 방금 전에는 청소미인인 것 같고, 얘는 동미인. 동미인은 주황색으로 보이네요. 동미인은 가을에도 이런 주황색을 보여줬었는데, 네, 까라솔. 아, 그 다음에 이 아이는 춘맹. 네, 춘맹이 꽃대를 품고 있네요. 꽃이 지금 피고 있어요. 이 아이는 마커스 같은데, 마커스? 이 아이는 음, 얘는 자라고산지, 자라고산가? 얘는 라일락? 음, 라일락 예쁘죠? 완전 형광 핑크색 됐어요. 음, 얘는 파랑색. 파랑색. 음, 예쁘네요. 이 아이는 핑크 프리티. 핑크 프리티. 어, 얘도, 이 아이는 도테랑인 것 같아요. 도테랑. 그 다음에 아무. 그 다음에 요술봉.
어, 여기는 실외기 위해서, 네, 저처럼 실외기 위해 <laughs> 음, 어, 갑자기 이름이, 이름들이 생각이 안 나네. 이 아이는 오팔리나 같아요. 오팔리나. 음, 그리고 얘는 멀로인 것 같고, 아, 멀로 잎이 참 많아졌네. 그 다음에 얘는 블루미니마 같은데 잘 모르겠네. 얘는 피치스 앤 크림 같아요. 예쁘네요. 그리고 얘는, 얘는 모르겠는데 얘도 꽃처럼 예쁘네요. 음. 어, 얘 너무 예뻐요. 핑크색 소... 어, 홍옥이 너무 예쁜 것 같아요. 어, 무슨 과일처럼 반질반질 광택이 나면서 어, 귀여운 것 같아요. 어, 여기는 제 사무실의 창가입니다. 제 사무실은 이 층이고요. 음, 이렇게 염좌를 봄이 되면서 밖에 내놨어요. 그래서 지금 주황색으로 예쁘게 물이 들었어요. 그래서 예쁘네요. 어, 여기는 북향이라 햇빛이 안 들어와요. 어, 밖에 뒀는데, 어, 밝은 그늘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옷 자라지는 않고, 그렇지만 되게 잘 자라지는 않죠. 햇빛이 막 많이 들어오는 게 아니라서. 어, 염자 정도는 이렇게 갖다 놓고 감상을 한 번씩 하고 있고요. 여기는 네, 이렇게 지금 <laughs> 벚꽃이 피었어요. 벚꽃 핀 지 며칠밖에 안 됐는데 날씨가 빨리 따뜻해져서 금방 확 피고, 이틀 전에 비가 와서 비가 엄청 많이 왔거든요. 그때 확 핀 것 같아요.
음, 근데 오늘 날씨는 좀 쌀쌀하네요. 그래서 감기 조심해야 될 것 같고. 짱이죠. 여기 벚꽃으로 꽉 차는데 진짜 벚꽃을 제일 가까이서 볼 수 있는 장소입니다. 이 층이기 때문에 바로 앞에 있어요. 참 이런 행운이. 음, 핀 지 며칠밖에 안 됐는데 만발해지면 엄청 예쁘거든요. 완전 이 창가가 꽃으로 쌓이게 돼요, 봄에. 그래서 여기 새로 이사 왔는데 너무 봄마다 행복하고 커피 맛이 정말 좋답니다. 그래서 제 지인들은 네, 벚꽃이 지기 전에 네, 커피 마시러 오세요. 정말 짱입니다. 위에까지 막 꽉 차거든요.
음.